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보강토 옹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강토 옹벽을 보면 이런 형식으로 보강토 옹벽이 돼 있죠. 이제 옹벽이 이제 이런 블럭식도 있고 뭐 판넬식도 있고요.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을 설치하고 흙과 흙 사이에 뭐 지오그리드나 기타 보강재를 넣어서 토사를 안정시키면서 옹벽이 유지하도록 하는 구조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론상으로 보면 이 보강토 옹벽은 높이에 상관없이 뭐 수십 미터 올라가도 안정적인 게 이 보강토 옹벽이죠. 근데 실제적으로 현장에서는 그 이론상에 맞는 재료나 그런 거를 쓰지 않기 때문에 하자가 많이 발생해서 요즘은 높게는 못 쌓게 하고 있죠. 대부분. 보통 10m 이상도 좀 많이 못 쌓게 하는 것 같아요. 각 그 지자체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아마 15m 이상은 못 쌓게 하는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기존 콘크리트 옹벽에 비해서 시공이 간편하고 공사 기간이 단축이 되겠죠. 이게 기성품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동절기에도 토사가 동결되지 않으면 시공이 가능하고 경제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시공 전에 검토 사항으로는 보강토 횡단면도 하고 일반적인 도로 우리 토공 횡단면도 있죠. 그거를 필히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리드가 포설 가능한지 길이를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예를 한번 들면 도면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예전에 이제 제가 했던 건데 지금 이쪽에 이렇게 보강토가 이렇게 쭉 들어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길로 보강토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보강토 전개도죠. 전개도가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옹벽 높이도 나와 있고 상단고, 하단고, 지방고, 추가 거리 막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각 체인별로 보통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여기는 4 플러스 180이죠. 여기는 4 플러스 200이고요. 체인별로 나와 있으니까 이 체인별로 한번 그 횡단면도하고 한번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전개도가 맞게 그려져 있는지 그걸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한번 들면 4 플러스 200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상단고가 205.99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상단고를 하면 이 캡을 뺀 이쪽에 이제 마지막 블럭의 상단고를 대부분 말해요. 그래서 캡을 뺀 마지막 상단고가 여기는 205.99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횡단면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횡단면도를 한번 가보면 4 플러스 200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 플러스 200을 가보면 여기 있죠. 지금 도로 전개도가 이게 우측이네요. 그러면 4 플러스 200에 항상 제가 말씀드린 기준선으로 오른쪽이 우측입니다. 왼쪽이 좌측이고요. 그러면 우측에 밑에 쪽이겠죠. 지금 이쪽으로 돼 있으니까 도면상에 이쪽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서 그 밑에 쪽이라고 보기 어려우시면 이 중심선에서 먼 쪽이죠. 지금 가까운 쪽이 아니라 보강토가 먼 쪽에 있습니다. 먼 쪽에 있기 때문에 이 중심선에서 더 먼 이쪽이 되겠죠. 그럼 이쪽에 205.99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빼보 212.85니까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약 6.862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리면 되죠. 6.86을 내려보고 이쪽으로 따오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전개도상에는 지금 여기가 상단고라고 되어 있는데 이 횡단상에는 지금 여기까지만 보강토를 설치하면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만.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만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약 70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럼 실제적으로 이게 맞는지 어디가 맞는지를 한번 현장에서 한번 측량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현장에서 레벨을 한번 측량을 해 보셔가지고 어디가 맞는지. 근데 대부분 거의 90% 이상은 이 횡단면도가 거의 맞거든요. 전개도보다는 이 횡단면도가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측량해 보셔야겠지만, 현장하고 확인해 보셔야겠지만 대부분 이게 맞기 때문에 이걸 기준해서 간다면 이만큼의 보강토 면적을 빼도 되겠죠. 그러면 전개도 상에서 보면 지금 대략 한 이 정도를 보면 거의 이런 식으로 보강토가 줄어들게 되겠죠. 제가 대략 예측한 겁니다. 대략 예측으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꾸 이렇게 되네. 스냅을 껐는데도 계속 나오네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보강토가 줄어든다고 하면 지금 이만큼의 보강토 자재를 안 시켜도 되겠죠. 굳이 불필요하게 보강토 자재를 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전개도를 다시 한번 그려가지고 실제 들어갈 보강토 분량이 얼마인지를 파악한 다음에 자재를 주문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자재 비용이 세이브가 되겠죠. 이 보강토 뿐만 아니라 나머지 자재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자재를 좀 세이브해 가시면 현장에서 비용이 많이 절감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 그렇게 직접 하시면 그거 하시면 아이스크림이라도 사 드셔도 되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실제적으로 전개도를 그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많이 들어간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많이 들어가면 실증보고를 해서 그 자재는 보조를 받아야 되겠죠. 근데 적게 들어가면 굳이 보고할 필요는 없겠죠. 그 현장에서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면도를 보시면 보강토 단면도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단면도가. 그럼 단면도도 이제 줄어들면 단면도도 바꿔야 되겠죠. 근데 비록 이제 만약 보고를 안 하시면 단면도를 그리지 마시고, 보고하면 일이 많아지니까 그건 알아서 판단하셔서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는 이제 보통 보면 이렇게 여긴 지금 두 단으로 돼 있죠. 보통은 보강토 이렇게 하나, 둘, 셋, 3단, 3단에 하나, 지오 그리드를 한 개씩 깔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3단에 한 개씩. 도면을 잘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지금 2단에 쭉 2단으로 쭉 올라오다가 이쪽에서 3단으로 올라가네요. 어떤 데는 4단인 경우도 있죠. 이렇게 4단인 경우도 있고요. 그렇게 한 경우도 있고, 여기는 지금 그리드 길이는 거의 다 똑같네요. 이 그리드 길이랑 이런 것도 다 파악하시기 바라고, 그럼 여긴 또 유공간이 이렇게 들어가죠. 지반의 바로 위쪽에. 그래서 유공간도 미리 시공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기초 잡석만 있는데 기초 잡석 위에서 바로 시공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기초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봐주시고, 보통 보면 지금 보강토가 여기는 지금 여기가 지반이니까 지금 두 단이 여기가 매립이 돼 있죠. 묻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장에서 실제로는 현장에서 보니까 지반이 이쪽에 있다. 그러면은 보강토를 하나 더 이렇게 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이제 못해도 지금 여기서는 두 단 정도는 묻혀야 이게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이건 현장에서 감리단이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지만 웬만하면 이 묻힘 보강토 수량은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보강토 그런 게 좀 앞으로 좀 중요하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드 포설 가능한지, 이거는 어떤 거냐면 제 예전에 한 건데 이걸 한번 보면 지금 여기다 이제 보강토를 이렇게 하게 올라오게 되는데요. 여기 지금 바로 사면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기초를 지금 타설한 건데 이게 올라오다 보면 이게 지금 그리드 폭이 안 나오겠죠. 아무리 봐도. 이런 경우에는 다른 보강 그리드가 방법이 아닌 다른 공법을 써가지고 뭐 한다든지 그런 대책을 마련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기면 그리드 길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현장에서 판단하셔가지고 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공 방법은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기초 터파기를 하시고요. 기초 잡석을 포설합니다. 그 다음에 기초 이제 첫 보강토 첫 단을 설치를 하고 잡석을 부설하고 유공간이 있으면 유공간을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시 이제 흙을 채우고 이렇게 일단 그리드를 설치하게 되죠. 그리드를 설치할 때는 이렇게 지금 이 사람이 중간에 못을 박고 있는데 고정 핀을 박고 있는 겁니다. 고정 핀을 박아 가지고 그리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약간 고정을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장비가 바로 타면 타지 않게 흙을 포설해 가면서 이렇게 장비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리드가 손상이 되지 않겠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보강토 다짐을 하고요. 이제 가까운 데는 이렇게 1톤으로 하지만 먼 데는 10톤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2단 그리드 설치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이렇게 장비가 지금 여기도 약간 가까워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높이가 높아지면 만약에 여기 보강토 옹벽 다른 사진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른 사진을 한번 봐볼게요. 이 사진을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지금 이 덤프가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그런데 지금 여기 사진상으로는 좀 많이 가까워 보이는데 이럴 때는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토사가 약간 이렇게 마르지는 않고 여러 여건상 급하게 시공할 경우가 있었는데, 어쨌든 덤프로 이제 흙을 부어야 되고 이렇게 들어오다가 너무 가까이 오진 않았는데 거의 1m 정도 보강토 앞쪽에 있었는데 덤프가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 보강토가 약간 밀려버렸어요. 밀리면은 보강토는 무조건 다시 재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된 큰 중장비는 웬만하면 이쯤에서 차라리 부어버린 게 낫겠죠. 그리고 백호로 이제 소운반을 해서 운반을 하든지 그렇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비가 너무 가까이 오면 이 보강토는 이 앞에가 취약하기 때문에 금방 밀려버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최대한 중장비는 가까이 오지 않도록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보강토 옹벽 주의점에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소 근입 깊이, 이거는 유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등치마를 허용한다 해도 동결 깊이가 각 현장마다 있을 텐데 그 깊이 이상으로 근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기초 지반이 연약할 경우에는 기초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geogrid는 이렇게 이런 거 읽어보시고요. 중요한 거는 겹치는 부분이 바로 겹치게 시공하면 안 됩니다. geogrid는 그리드를 일반도를 보시면 이게 나와 있는데 cone of grid 포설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cone of에는 이렇게 이제 보강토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그리드도 이제 겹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5cm 두께, 5에서 한 7cm 정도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5cm 두께에 토사를 채워서 겹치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이쪽 그리드를 포설하고 안 겹치는 이쪽 그리드를 포설한 다음에 이쪽 그리드를 포설하기 전에 이쪽에 이제 겹치는 부분에 토사를 5cm 정도의 포설을 하는 거죠. 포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 그리드를 포설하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죠. 겹치지 않도록 토사를 포설한 다음에 그리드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리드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드를 만져보시면 이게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직각인 경우인데 이런 경우에도 이제 마찬가지죠. 이런 경우에는 5cm 두 개 토사를 포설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아까 그 보강토를 한 3단에 이제 한 층씩 그리드를 포설하는데 아니면 블럭 한 단씩을 높게 포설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이쪽에는 설치를 하면 되겠죠. 또 외측으로 곡선이 있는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렇게 직각인 경우에는 이쪽을 그리드를 약간 더 연장해서 하게끔 그렇게 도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감리랑 한번 협의해서 그렇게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더 연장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은. 그다음에 보강토는 전면 블럭이 대부분 경사가 1에서 3도를 유지하게 돼 있죠. 그래서 보강토 일반도를 보시면 단면도를 보면 여기도 지금 경사가 3도로 돼 있죠. 3도로 이렇게 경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경사를 유지하면서 쌓아야 되겠죠. 네, 보강토에는 지표수나 지하수가 보강토 체내부에 침투되지 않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강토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이제 아무래도 토사가 다 연약화되기 때문에 보강토가 취약해지겠죠. 그렇게 되면 보강토 하자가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최대한 배수가 잘 되도록 해야 됩니다. 보강토 이게 대부분 구조 검토가 이런 이제 수압을 고려하지 않고 바로 이제 배수가 되게끔 검토가 되기 때문에 이런 배수가 잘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쯤에 이제 보시면 보강토가 밑에 쪽에 이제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유공관이 밑에 쪽에 설치가 돼 있는데, 만약에 절토부 같은 경우에는 절토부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 유공관을 설치하든지 아니면 이쪽에 중간에 또 유공관을 설치해서 이 물이 내려오면 바로바로 배수가 이렇게 되게끔 해서 이 보강토 체내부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조치를 하셔도 되겠죠. 그건 현장에서 판단하셔가지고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날개벽 역할하는 보강토가 대부분 많아요. 원래는 그냥 콘크리트 날개벽을 설치하면 되는데 이 보강토 업체에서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설계할 때 이제 조금이라도 더 시공하기 위해서 로비가 많이 들어오죠. 그렇게 되면 이 조그만 날개벽이라도 시공하려고 설계에 많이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게 되면은 이 날개벽 역할을 할 때는 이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보강토 전면이 경사가 돼 있죠. 경사가 돼 있으면 이게 날개벽 상단부에 가면, 박스 상단부에 보면 좀 그 앞에가 잘 안 맞겠죠. 그래서 그 앞에 면을 고려하면서 상단을 쌓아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미리 기초부터 조금 앞쪽으로 빼가지고 보강토를 시공하든지, 경사를 좀 완만하게 해서 경사를 좀 급하게 하든지 그렇게 해서 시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박스하고 접촉되는 부분은 옹벽을 약간 회전시키면 좀 더 자연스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한번 보면 이게 이제 박스 부분에 시공한 걸 한번 보면요. 이 박스를 시공하기, 지금 박스 날개벽 부분이죠. 박스를 시공하게 된 걸 보면 지금 보강토가 경사가 되기 때문에 이 밑에서 만약에 보강토를 바로 맞춰서 시공하면 보강토가 나중에 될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경사가 지기 때문에 이쪽 가서는 이렇게 맞게 되겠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보강토를 좀 기초보다는 앞쪽에서 여기서부터 시공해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여기가 이제 보강토가 맞겠죠. 경사가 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기초 벽면이 이렇게 돼 있으면 보강토는 이쪽에서 시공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렇게 경사가 지면서 올라가면 이렇게 맞아 떨어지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맞아 떨어지면 이 보강토만 너무 앞쪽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좀 보기 안 좋으니까 그거를 약간 보정하기 위해서 이 앞쪽을 약간 이렇게 약간 아르를 져가지고 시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보면은 지금 이 앞에 면은 이렇게 맞췄지만 여기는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이게 앞쪽에서 이렇게 시공했지만 여기서는 아르로 여기를 맞추기 때문에 조금 더 보기에가 미관상 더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위로 올라갈 때는 이 회전 부분이 작아지겠죠. 점점 작아지면서 맞춰지게 되겠죠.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아마 보강토 시공하시는 반장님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렇게 시공을 하라고 좀 요청을 하면 반장님이 그렇게 시공을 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다짐 완료 후 토사 두께는 보통 20에서 30cm, 일반 노체나 노상의 한 층을 하도록 돼 있죠. 다짐 완료 두께는, 아니, 다짐도는 95% 이상을 맞추게 돼 있는데 이게 95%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실제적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은 거의 맞추기가 잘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는 95%가 나오겠지만 시공할 때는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고려해서 잘 다져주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품질 시험 위에 장비 반입 시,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품질 시험할 때나 아니면 토사를 운반할 때나 장비는 최대한 접근을 금지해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공 후에는 이제 돌출 부위가 있는지 또는 균열 발생 부위가 있는지 혹시 침하가 있는지 이걸 한 번씩 확인하시면 돼요. 근데 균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주 발생하거든요. 이제 한두 개 이렇게 띄엄띄엄 발생한 거는 그냥 넘어가셔도 되는데 주의만 하시고, 일렬로 쭉 간다든지 그 침하가 발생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좀 원인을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되겠죠. 예전에 한번 제가 이제 보강토 시공한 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는 이제 이렇게 경사가 돼 있죠. 경사가 돼 있는데 이 교대 뒤쪽으로 날개벽 쪽으로 이 보강토를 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보강토를 시공하려고 이쪽으로 들어올 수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진입로가 여기도 이제 경사가 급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이쪽으로 이제 진입로를 냈죠. 이 보강토 하나 시공하려고 진입로 내는 비용이 더 많이 들죠. 그래서 이걸 왜 굳이 보강토를 넣는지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 당시에. 그래서 바꿔보려고도 했지만 결국은 안 돼가지고 보강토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진입로를 내죠. 진입로를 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초를 시공했습니다. 기초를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 기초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경사도 급했죠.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실증보고를 해가지고 이제 앙카를 또 심었습니다. 이 지반에 맞게끔 GNS 앙카라고 해가지고 그 당시에 이 앙카를 또 추가로 또 시공을 했어요. 그 다음에 보강토를 이렇게 쌓으면서 올라왔죠. 보강토를 쌓아서 올라오면 별로건 아닌데 하기 전에 보면은 경사가 엄청 급하니까 작업하기도 어렵고 거의 투입비도 2배 들죠. 장비도 진입하기 힘들고 토사는 거의 백호로밖에 운반이 안 되겠죠. 그래서 상당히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강토는 대부분 여기가 이제 암반 지역이기 때문에 토사 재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거의 돌이 많이 섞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암석에도 시공이 가능한 이런 앙카를 시공을 했죠. 이게 일반 철근인데 이 철근을 이렇게 보강재로 써가지고 하는 보강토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뭐라고 했었는데 아무튼 이런 형식의 보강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철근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크게 겹쳐도 이렇게 겹쳐서 시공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박스 부분 말한 거는 이렇게 R을 이쪽을 말한 거죠. 약간 이렇게 R을 주면 좀 더 보기가 더 낫습니다. 바로 시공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강통벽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강통벽은 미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횡단상에 토공 횡단면도하고 이 전개도상에 보강토하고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항상 그렇게 한번 확인을 하시고, 혹시나 이제 문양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문양이 들어갈 때는 그대로 한번 그려 보시면 되죠. 이런 거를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쭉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를 쭉 복사해서 쭉 놓고 이제 문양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문양을 넣으시면 되죠. 문양을 넣어 가지고 이 문양에 들어가는, 만약에 보통 이제 빨간색을 쓰는데 얘가 흰색이면 그럼 빨간색 블럭이 몇 회배나 주문을 해야 되는지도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려가지고 직접 시공하시는 반장님께 드리면 반장님이 알아서 문양을 다 넣어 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에 맞게 수량도 시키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박스 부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개도상에는 바로 연결되어 있지만 이런 부분은 항상 주의하면서 시공하시면 돼요. 보강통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